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학기 사회 2단원 통일한국의 미래와 지구촌의 평화 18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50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는 지구촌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환경을 생각하는 생산과 소비 활동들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147쪽에 나왔던 우리가 평소에 쉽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즐겨 찾는 과자라든지 컵라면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에 들어가는 팜유를 생산하기 위해서 많은 양의 열대 삼림과 초원이 파괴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함께 보았습니다. 또 그로 인해서 열대 삼림과 초원이 줄어들다 보니까 그런 동물들이 살 곳을 잃어간다는 이야기를 함께 보았어요. 그래서 이런 안타까운 현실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가 그냥 막연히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고 외치기만 할 것이 아니고 환경을 생각하는 생산 그리고 소비 활동에 여러분들이 앞장 서는 것이 우리가 환경을 진정으로 생각하는 길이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환경도 생각하면서 사람들의 필요도 만족시키는 그런 생산활동들에 대해서 함께 보았어요. 그래서 친환경 숟가락, 인도에서 숟가락을 쓰고 나서 이 숟가락을 먹을 수도 있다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아이스크림 콘을 먹는 발상까지는 <laughs> 보았는데, 자, 인도에서 숟가락을 쓰고 나서 그 숟가락을 먹는, 이 참신한 방법에 굉장히 선생님은 엄청 놀라웠는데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도 아마 좀 놀랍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썩는데 1000년이 걸린다고 하는 그런 플라스틱을 대신할 수 있는 친환경 물품이 개발이 되어가지고 물병으로 사용을 하다가 이제 물을 다 마시면 서서히 말라가지고 자연 분해가 되는 그런 플라스틱 페트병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친환경 물품들도 개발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보면서 이렇게 환경을 생각하는, 환경을 위하는 그런 생산활동이 이루어지면 자연스럽게 소비자들도 그 제품을 찾게 될 것이고, 반대로 환경을 생각하는 물품을 소비자들이 많이 찾게 되면 기업들은 이윤을 얻기 위해서 이런 환경을 생각하는 물품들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환경을 생각하는 길이 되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구촌의 환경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생산과 소비 활동에 대해 이런 환경 문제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구촌 환경 문제 외에도 전 세계적으로 빈곤과 기아에 시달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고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150쪽 보시면 일단 빈곤이란 말과 기아라는 말의 뜻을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 빈곤이란 말은 굉장히 가난해서 생활하는 것이 어려운 상태를 우리가 빈곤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기아라는 것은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는 것을 우리가 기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과서 150쪽을 보면 이제 빈곤과 기아에 이제 시달리고 있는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 보시면 여전히 많은 어린이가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해서 발육 부진을 겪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2020년대가 되었는데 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1950년대, 60년대, 70년대 한 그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많은 어린이들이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전 세계적으로 다른 나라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나라도 전쟁이 일어났을 때 여러 전쟁 물자뿐만이 아니고 여러 구호 물자, 여러 보급품들을 많이 우리도 도움을 받았던 적이 있는 나라이고, 그 도움을 발판 삼아서 지금은 우리나라가 어엿한 선진국의 대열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나라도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다른 나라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줄 차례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세계 어린이 인구의 23.8%, 23.8%면 5분의 1보다 많네요. 거의 약 4분의 1, 4명 중에 1명의 어린이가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한다고 하네요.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일이 되겠습니다. 특히나 어린이들의 굶주림에 대해서 많이 민감한, 많이 사람들이 안타까워하는 이유는 어른들도 물론 배고픔을 느끼는 건 똑같습니다. 어른들이라고 배가 안 고픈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먹는 영양소는 우리가 활동을 하는 에너지로도 쓰이지만 우리의 신체, 우리 몸을, 우리 장기를, 우리 몸 안에 있는 그런 몸 안에 있는 장기, 뭐 심장이라든지 콩팥이라든지 간이라든지 폐라든지 이런 것들을 구성을 하는 데에 많이 활용이 됩니다. 어렸을 때에는 특히나. 그래서 특히나 어렸을 때에는 어린 아이들에게 먹는 음식은 다 우리의 몸을 이루는 그런 성분이 되기 때문에 그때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한다면 커서도 굉장히 건강에 많이 안 좋을 거예요. 어른들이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한다면 이제 에너지원이 부족한 정도겠지만 어린이들의 이런 기아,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는 것은 굉장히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한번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식량농업기구를 포함한 유엔 산하 주요 국제기구가 전 세계 영양 상태를 분석한 보고서를 공동으로 발표했습니다. 유엔은 특히 아프리카 거의 모든 지역과 남미에서 영양실조와 식량 부족 사태가 악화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보고서는 분쟁과 경제 침체, 자연재해 등이 기아 상황 악화의 원인이라고 지적하며 가뭄과 홍수, 폭풍 등 극단적인 기후변화와 관련된 재난이 1990년 이후 2배로 폭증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여기에 이 빈곤과 기아에 영향을 주는 부분 중에 하나가 폭풍, 홍수 이런 것 같은 기후변화의 영향도 있다고 하는데, 기후변화에는 지구온난화에 따른 그 여러 선진국들에게도 책임이 있다는 이야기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욱더 이들에 대한 손길이 필요한 상황이죠. 자, 두 번째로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학교에 못 가고 일을 해야 하는 어린이가 지구촌 곳곳에 있다. 네, 여러분 중에 혹시 학교 나오는 거 좀 안타까워하거나 학교를 여러분들이 아, 학교 가기 싫다, 학원 가기 싫다 이런 친구들도 물론 있을 수 있겠어요. 그런 친구들 입장에서는 아, 좋겠다 할 수도 있겠지만 네, 학교에 못 가고 노는 게 아니에요. 이런 아이들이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학교에 못 가고 하루에 10시간 넘게 일을 하는 어린이들도 있고, 심지어는 5살 때부터 공장에 나가서 일을 하는 어린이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즐거운 그런 <laughs> 것이 아니고, 그렇게 해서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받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굉장히 적은 양의 돈을 위해서, 근데 그 돈마저도 없으면 가족들이 먹고 살 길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어린이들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는 정말 좋은 나라인 것이 초등학교와 중학교까지는 의무교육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초등학교, 중학교 교육은 국민의 권리이자 의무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특별한 그런 특정한 이유가 있지 않은 이상은 반드시 학교를 다녀야 되는 것이 그런 권리와 의무가 법에 보장이 되어 있는데 그렇지 못한 나라들이 많죠. 한번 이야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Mohammad Tapu. আর আমার বয়স হলো 12, আর আমি কাজ করি ময়লার কাজ। কয়েকজন গালিগুলি দেওয়া হয় যে এটি টোকাই দিকে আর কি করবো।
আমার নাম সাইফুল ইসলাম, আমার বয়স 13 বছর। 4000 টাকা বাড়ি পাঠাই ধরেন কোনো কষ্টের কাজের পরে বা কাজের আগেও মনে করেন।
Lamia
Isaka mirava mianatra regny za de mandeha malapasika amindreo. Karaha mbola hitako, karaha mbola izy tsy de mavesatra loatra nahita zany nahita zao za, mbola tsy de mavesatra loatra. Zao izy tegna mavesatra aminahy mihitsy satria za mihitsy no tegna mitondra anjare jiaby amizao.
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아, 학교 안 가는 거 좋겠다 라는 생각을 혹시라도 한 친구들이 있었다면, 이 영상을 제대로 보았다면 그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루 종일 일을 하고 하루 종일 쓰레기를 모으는 일을 하고 2,000원을 받는다. 혹시 여러분 중에 학교 안 가는 대신 하루 종일 쓰레기 모으고 2,000원 받는 조건으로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까요? 그것도 12살이면 여러분하고 나이도 거의 같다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학교에 못 가고 일을 해야 하는 어린이가 지구촌 곳곳에 있습니다. 전 세계 어린이 헌장 같은 곳을 보아도 어린이들은 교육을 받아야 하고 보호를 받아야 되고, 아까 마다가스카르에서 이제 돌을 깨는 아이들 보세요. 돌을 깨다가 손을 찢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환경에 노출이 되고, 또 돌이 돌에 손을 찧었을 때 거기를 또 제때 치료받지 못하면 그것이 곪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위생적으로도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황에 노출되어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세계 여러 나라의 어린이들이 빈곤과 기아로 인해서 좀 생존, 이런 기본 인권이 지켜지지 못하고 있고요. 가뭄이 계속되다 보니까 물과 식량이 부족해서 빈곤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분쟁 지역, 여러분이 이미 배웠던 내전이 발생했던 곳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는 특히나 기아 인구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 지도를 한번 보시면, 여기 여러분들 교과서 151쪽에 나와 있는 지도인데요. 여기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이렇게 여기 지도가 되어 있는데, 전체 인구 중에서 영양 결핍 인구 비율입니다. 대한민국은 1단계 5% 미만, 극히 낮은 국가, 영양 결핍 인구 비율이 굉장히 극히 낮은데, 좀 높은데 한번 볼까요? 가장 진한 5단계 35% 이상, 아주 높은 국가. 우리와 가장 가까운 나라인 북한이 5단계에 해당이 되어가지고 굉장히 극심한 빈곤을 겪는 그런 나라가 되겠고요. 그리고 아프리카에 있는 여러 나라들도 영양 결핍을 심각하게 겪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아 문제가 계속되게 된다면 여러 사람들이 이런 빈곤과 기아 문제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게 되겠고, 그런 지구촌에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곳들이 점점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이 혹시 여러분들 속담 중에서 쥐도 궁지에 물리면 고양이를 문다, 이런 속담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정말 가난을 이기지 못하고 정말 그런 사회 질서를 이제 해치거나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문제로 인해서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예전에 선진국들의 도움을 받았던 적이 있는 그런 나라이다 보니까 이런 빈곤과 기아 문제를 우리가 돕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들부터 찾아보아야 합니다. 바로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I wrote pages about how I could never. So many phases back and forth and wherever. Sometimes so quiet, hearing the little mice creep, while in my head the riot wouldn't let me sleep. Up hills in Portugal, across the Berlin Wall. Now it's hard to remember when I had no hope of you, my friend. But it's not impossible. It's not impossible. Now I know it's not impossible. I looked for hands until I was surrounded.
네, 이런 노래 가사말에 That's not impossible 이라는 그런 가사가 굉장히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자, 우리 지구촌의 빈곤과 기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기울이고 있는 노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빈곤과 기아 문제에 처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모금활동, 물건, 식량 등을 지원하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그런 비정부 기구들이 있죠. Save the Children, 유니세프, 월드비전, 굿네이버스, 자, 이런 여러 비정부 기구 단체들 뿐만 아니고 여러 그런 개인들이 이런 모금활동, 그리고 물건, 식량 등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직접 물건을 지원해주는 방법도 있고요. 빈곤 때문에 교육을 받지 못한 학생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힘쓴다. 이런 말 여러분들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현명한 스승은 물고기를 잡아주는 것보다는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준다. 교육을 해줌으로써 이들이 스스로 자기가 직업을 얻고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거죠. 그리고 가뭄에 강한 작물을 키울 수 있도록 돕는다. 뭐 언제까지 식량을 지원해주는 것보다는 가뭄을 이겨낼 수 있는 작물을 키워낼 수 있도록 돕는다면 이들이 스스로 빈곤과 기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겠죠. 그리고 지구촌 사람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활동을 한다. 그래서 우리나라만 참여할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함께 동참을 할 수 있는 그런 교육활동을 하는 것도 지구촌의 빈곤과 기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빈곤과 기아 문제는 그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구촌 모두와 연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서로 협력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빈곤과 기아에 시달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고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문화적 편견과 차별이 없는 미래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